저희가 지금 2인 체제로 동업을 하고 있어요.
음.
근데 결심을 하게 되고 결론을 맺었어요.
안녕하세요. 어카궁카의 MC 마케팅팀 나윤희입니다. 이런 태풍에도 인터뷰는 놓칠 수 없겠죠? 오늘은 사당에 새로 생긴 신상 카페, 노핸들 카페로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카페 사장님께서 인터뷰를 지원해주셔서 검색을 많이 해보았는데요. SNS에 올라와져 있는 사진만큼이나 실제로 보니 정말 이쁘네요. 그럼 바로 사장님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자유롭게 유랑하는 도심 속 차고지 노핸들입니다. 저는 노핸들 사장 윤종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당에서 카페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 너무 궁금한데요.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지금 2인 체제로 동업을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저랑 같이 동업하시는 분이랑 중간 지점이 마침 딱 사당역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일단은 사당역으로 픽스를 하고 이제 상권 분석이랑 상가들 되게 많이 돌아다녔는데 딱 이 건물이 저랑 동업하시는 분이랑 우와 하면서 이제 여기다 하고 결심을 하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주변 사장님들이랑 진짜 많이 대화를 하고 질문도 진짜 많이 드렸는데 너무 친절하게 응원도 해주시고, 또 저희가 이렇게 보여도 20대거든요.
음, 네. 어,
20대인데 막 응원도 엄청 해주시고 격려의 말씀 막 너무 해주셔서 감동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저희의 첫 창업은 무조건 사당에서 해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게 됐죠.
음, 음. 혹시 노핸들만의 카페 포인트가 있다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인테리어나 컨셉 이런 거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저희가 일단은 노핸들이 어떻게 시작됐나 하면, 이제 퇴근길에 제가 우연히 노래를 듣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다이나믹 듀오의 고백이라는 노래였어요.
네. 음,
거기 가사 중에 난 핸들이 고장난 8톤 트럭이라는 가사가 있거든요.
어, 네.
이제 그 가사가 뇌리에서 안 떠나더라고요.
네.
그러면은 카페 준비를 하고 있는데 핸들이 고장난 8톤 트럭? 나는 자유롭게 유랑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어서, 아, 그러면은 노핸들이라는 타이틀을 가져가자 라고 생각이 들면서 그렇게 이제 브랜드가 시작이 되고, 근데 인테리어랑 컨셉이 또 중요하잖아요.
네. 음,
근데 그것도 되게 우연히 이제 알고리즘으로 분노의 질주 1편 영화를 제가 보게 됐어요.
어, 네.
거기에 이제 가정집 옆에 있는 차고지가 나오거든요.
네.
근데 거기서 이제 진짜 영감을 제가 받았어요.
음.
노핸들이라는 브랜드를 차고지랑 같이 믹스를 하면은 정말 예쁘겠다라고 생각이 든 거예요. 뭔가 이렇게 자유롭게 이용을 할 수 있는 점에서 차고지가 이 노핸들에 정말 부합하겠다라는 결론을 내려서 차고지 컨셉으로 가자라고 해서 지금 좀 보시면 거의 다 차고지 뉘앙스로 타공판 pegboard 이용해서 인테리어를 완성을 했고요.
아, 네. 네.
근데 이제 흔히 차고지를 생각을 하면은 뭔가 러프하고 차가운 이미지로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저희는 이제 조금 더 캐주얼하고 따뜻하게 풀어내려고 저랑 동업하시는 분이 좋아하는 취미랑 이제 뭐 평상시에 좋아하는 것들로 매장을 그냥 다 이렇게 꾸몄어요.
네. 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이 포인트를. 그다음에 제가 이제 이렇게 생겼지만 클래식 음악을 전공을 했어요.
네.
그래서 음악을 되게 중요시 여기거든요.
네.
이제 저희 매장에 스피커가 총 3개가 있어요.
어,
지금 보시는 요 카세트 플레이어가 이제 데일리하게 트는 스피커고요.
네.
그 다음에 저기 토이스토리 위에 옆에 보면은 쇠 고철 덩어리가 있어요. 쟤도 스피커예요.
저 검은색이요?
네, 검정색. 쟤도 스피커인데 저게 뭐냐면 축음기의 그 호른 부분을 떼서 그다음 뗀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코르크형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어요.
아, 어, 네. 네.
걔를 저기 축음기에 이제 결합을 시켜서 소리가 또 저기 축음기를 통해서 벨 부분으로 나오는 이제 증폭형 블루투스 스피커인데, 쟤는 이제 밤에 주로 틀 거예요.
음. 어, 네. 아,
네. 왜냐면은 이게 벽에 대고 있으면 소리가 증폭이 많이 돼서 약간 스피커가 여기 여기 달려있는 것처럼 엄청 잘 울려서 나와요.
네. 아,
네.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 스피커가 여기 보이시는 블루투스 턴테이블.
아,
얘는 이제 저희가 이벤트성으로 가끔 손님분들이 이거 왜 돌아가기만 하고 소리가 안 나요?
네.
라고 질문을 되게 많이 하셔서 이제 진짜 소리가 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디즈니 LP 판을 많이 틀어놓고 있어요. 그래서
네, 그러면은 이 카페를 혹시 이렇게 인테리어하고 준비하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이 상가가 1년 동안 공실이었어요. 1년 동안 공실이어서 여기 주민분들이랑 여기 주변 상가 사장님들이 대체 여기에는 무엇이 들어올까?
어,
라고 이제 정말 궁금증을 자아내셨는데, 마침 저희가 들어오고 인테리어 준비를 하면서 여기 보시면 통창이 전면으로 다 되어 있는데 비닐막으로 다 가렸었어요.
네. 어,
여기에 뭐가 들어오는지 모르도록 다 가린 상태에서, 네, 공사 중에 다 가리고, 그 다음에 딱 가오픈하기 이틀 전에 비닐막을 다 떼고 저희는 이제 퇴근을 했어요.
공사 중에요? 네. 네.
하고 딱 가오픈 당일에 왔는데 앞에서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동네 분들이랑 사장님들이.
여기 오픈했냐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오픈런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되게 기억이 엄청 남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조그마한 공간인데 사람들이 이렇게 찾아와 주시네 하면서 되게 기분이 좋았는데, 이제 그분들이 단골 분들인 거죠. 단골 손님들이 오셔서 더욱 기억이 너무 많이 남더라고요.
동네 분들이 이렇게 찾아와 주시면 기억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네, 혹시 이 카페 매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커피 머신과 그라인더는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라신발리의 ME35 사용하고 있고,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이제 안핌의 프라티카라는 모델을 사용하고 있어요.
네.
라신발리 ME35 같은 경우는 저희가 소자본 창업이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금액을 투자를 해서 하이엔드급으로 구매할 사정이 안 돼서 알아보던 와중에 그래도 얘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서 구매를 하게 됐고, 사실 저희가 우선적으로 중점을 둔 게 머신도 아니고 그라인더도 아니고 제빙기였어요.
네. 네. 제빙기요?
네. 저랑 같이 동업하시는 분은 약간 얼음을 되게 중요시 여겨서 호시자키 제빙기를 먼저 구매를 하고, 그 다음에 이 냉장고, 냉동고도 그럼 간냉식으로 가자.
네. 네. 네.
그래서 냉장, 냉동고도 간냉식으로 가고, 이렇게 이렇게 점점 내려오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에 남은 게 그라인더랑 머신이었는데 안핌 프라티카를 선택하게 되고, 이제 그래도 제일 좋은, 그나마 좋은 라신발리 ME35 사용하자 해서 이렇게 사용하게 되었어요.
네. 아. 네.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하이라이트 질문인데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도 이 질문을 궁금해서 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카페 메뉴에서 제일 핫한 메뉴와 시그니처 메뉴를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저희의 노핸들의 가장 핫하고 그다음에 잘 나가는 메뉴는 저희 시그니처 메뉴인 peanut butter and jelly라는 메뉴가 있어요.
네.
그 메뉴가 뭐냐면 이제 미국의 국민 간식이자 이제 식사 대용인 peanut butter and jelly라는 샌드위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peanut butter 잼이랑 딸기잼 샌드위치.
샌드위치.
근데 그거를 저희가 음료화로 저희 노핸들만의 방식으로 새롭게 탄생을 시켰어요. 그래서 이제 음료 보시면 위에는 이제 peanut butter랑 커피가 섞인 크림이 올라가고 밑에는 이제 라즈베리 시럽이 깔려 있어요.
네.
그래서 드시는 방법, 맛있게 드시는 방법은 일단 처음에는 중간까지는 그냥 그 채로 드시다가 중간부터는 빨대로 밑에 라즈베리 시럽이 깔려 있어서 빨대로 잘 저어서 빨대로 드시면은 진짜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벌써 마지막 질문인데요. 사장님에게 커피란 땡땡이다 라고 답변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에게 커피란 수단이다. 어렸을 때부터 누구나 한 번쯤은 꿈꾸는 그런 이제 낭만, 로망이 있었는데, 누구나는 아닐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저만의 가게를 차리고 싶었었어요. 근데 이제 커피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이제 저의 꿈에 다가갈 수 있게 해준 수단이 되었고, 그다음에 더 나아가서는 이 커피를 통해서 이제 손님들과 좀 더 커뮤니케이션, 소통을 할 수 있는 수단이 된 것 같아서 저는 되게 요즘 들어서는 이제 아, 커피에게 너무 고맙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군요. 오늘 이렇게 어카궁카 인터뷰를 함께 진행해 보았는데요. 사장님 어떠셨나요?
사실 정말 떨리네요. <laughs> 너무 떨리고 네, 너무 재밌었어요.
네. 네.
네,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정말 네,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그럼 시그니처 메뉴를 맛있게 즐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의 행복한 카페 생활을 위해 어카궁카 인터뷰는 계속되니까요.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다음 카페 인터뷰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어카궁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지금 시작할까요? 깜짝 퀴즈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깜짝 퀴즈요?
한번 맞춰봐 보세요. 네. 주식회사 이알코퍼레이션은 이태리 땡땡사와 국내 독점 공급 계약에 의한 땡땡 콜드 S 그라인더를 포함한 다양한 최신 모델의 그라인더들을 한국 시장에 공급하고 있는데요. 땡땡은 무슨 브랜드일까요?
매저인가요?
정답입니다.
우와! <laughs>
어떻게 맞추셨어요?
땡땡 콜드 S 해가지고 그라인더 이름 알고 있어가지고 매저 걸로 알고 있었어요.
아, 매저. 네, 저희가 소정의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건 저희 브로셔고요.
네.
이거는 소정의 선물 키링 세트예요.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려요.
감사해요. 혹시 이런 거 주시면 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키링도 한번 안에 열어보세요.
아, 어떻게 해요?
이거 이렇게 여시면 돼요. 아,
아니요.
네.
이거 저희 타공판 pegboard에 걸면 진짜 예쁘겠는데요?
오,
그러게요. 예쁘겠다.
안 그래도 이런 거 좀 찾고 있었는데 커피용품을 사실 좀 원래 걸고 싶었는데 마침 또 좋은 선물을 <laughs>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어카궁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